예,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야, 아침에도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새벽 미명에 일어난 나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더라. 새벽 미명에 나가셔서 항상 습관을 줘서 기도하시던 모습처럼 우리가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찬양으로 출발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아침에 오늘은 요 솔로몬의 모범 기도에 대해서 기도를 한번 잘하면은 만사는 다 기도는 만사를 해결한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요. 기도 한번 잘하면은 수지를 맞는다. 자, 이런 그 말씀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미국 같은 나라가 특히 트럼프 같은 이번에도 이 온 국민들이 이 어깨를 붙잡고 기독교의 대표들이 다 이렇게 기독교가 앞서서 표를 찍어주고 축복 기도를 목사들이 계속하고 취임식 때도 놀라웠게 이렇게 부흥회 하는 것처럼 목회자들이 기도를 해주고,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지금 새로운 강국으로 축복해주고 계시는 것 같은 것을 느끼고요. 미국의 여러 링컨이라든지 기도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오늘날 이 다윗과 솔로몬의 이 영광이 다 이 엄청난 성경의 이 모든 축복과 영광, 이 후대 이런 것은 성전과 그리고 제사 예배, 이 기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기도의 중요성은 다니엘서라든지 다니엘의 기도가 그 나라를 해방을 시키는, 그리고 하늘의 군대를 이제 풀어놓는, 그리고 엘리야의 기도, 주님이 가르쳐 주신 또 기도, 이런 기도의 모범들이 성경에서는 있는데요. 자, 이 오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왕이, 자, 이 본문의 말씀은요, 열왕기상 3장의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는 기도부터 시작하는, 왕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그는 이제 어린 나이에 기도부터, 제사를 드리고 기도부터 하기를 시작했다. 이래서 왕이 제사를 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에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꿈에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무엇을 네가 원하느냐 줄고 구하라. 솔로몬이 내 종 아버지 다윗의 성실과 공의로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앞에서 행함으로 큰 은혜를 베푸셨는데, 주께서 또 그를 위해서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렇게 그 자리에 앉을 아들을 주셨나이다 하면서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이렇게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종은 작은 아이입니다. 출입할 줄 모르고, 또 주께서 택하신 백성이 그 큰 백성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가 있겠습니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셔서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잘 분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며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합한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를 구하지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했으니 네가 내가 총명과 지혜를 주되 네가 구하지 아니하는 부와 영광도 네게 주겠다. 부와 영광과 목수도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놀라운 응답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솔로몬의 이런 그 기도에 하는 모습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솔로몬은 산당에서 제사를 지냈다. 산당, 기브온 산당, 이 high place라고 하는 하나님의 여호와의 궤가 아직까지 옮겨놓은 궤가 거기에 넓은 곳에 다윗이 모시다 놨기 때문에 이 엄청난 큰 그 1,000번 번제를 이렇게 사용처로 하기 위해서는 그 자리에 이렇게 성막 가운데 특별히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궤가 거기 있기 때문에 거기로 갔다. 그래서 이건 하이 아주 높은 터이고 높은 곳을 넓은 곳을 말하는데요. 자, 이게 이제 산당이 잘못되어진 곳은 많은 그 산당 제사가 이 무속화되어지고 기복화되어져서 미신화되어져서 큰 잘못도 이렇게 잘못되어져 가는 것도 많이 나오는데요. 이 곳이 너무도 큰 하나 왕의 제사를 지내려고 하니까 거기 하나님의 이 법궤와 성막이 있어서 넓은 장소에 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1,000번제를 드렸다. 1,000번을 드렸다는 것이 아니고 1,001을 드린 것이 아니라 이 구울 번자, 우리가 날로 이 번자는 구울 번자인데요. 대하 1장 6절에 보면은 1,000 희생으로 이렇게 씁니다. 많은 하나님께 왕으로서 큰 희생 제사들을 1,000마리 제물을 드리면서 큰 제사를 드렸다 하는 뜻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부와 영광과 수까지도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하나님의 기도를 하나 잘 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지라 던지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네가 구하지 아니하는 부와 영광과 수도, 목숨, 건강도 주시겠다. 이렇게 우리는 기도 하나 잘하면은요, 거기에 다른 것이 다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여기 기도의 특별한 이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내 어떤 욕망, 그리고 나의 소원, 땅의 것, 보이는 것, 자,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춰서 기도를 먼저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는요, 기도의 특징이 먼저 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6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또 그 전에 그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하고, 이것이 기도의 가장 순서가 중요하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육신적인 구하는 것, 이렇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우리가 애국운동을 한다든지, 자, 우리가 또 정말 나라를 정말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마음의 뜻이 합하고 통치되어지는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정말 예수한국 복음이 통일이 되어지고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기독교적인 나라, 이런 나라가 정말 되어질 수 있도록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곳에 이런 그 나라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이것이야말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제일 이 세상에 오셔서 목적도 그런 데 있는 것이죠. 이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를 기도함으로써 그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그 뒤에 첫째는 이 아버지를 잘 만난 것이죠. 아들을 아버지가 어떻게 자녀 교육을 신앙 교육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이런 그 덕을 신앙을 쌓았느냐에 따라서 아버지의 축복의 개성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이 솔로몬의 자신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축복을 보니까 솔로몬이 받았던 너에게 지혜를 준다고 그래서 그 뒤에 이어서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의 재판, 그 아이를, 죽었던 아이를 이렇게 진짜 어머니가 누구냐 할 때 그 솔로몬의 재판 칼로 둘러 나누라 이렇게 했던 그 놀라운 이 지혜, 엄청난 그 지혜의 축복을 받았던 것에 대해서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솔로몬의 지혜를 여기에 지혜와 총명을 써놨는데요. 자, 솔로몬의 지혜가 여기 24장 29절에는요. 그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셨는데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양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났다 하면서 그가 읊었던 잠언 3000, 또 잠언 3000을 말하고 노래는 1005을 짓고 백향목으로부터 초목 이렇게 산의 백향목 큰 나무부터 이 우슬초 식물까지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를 다 논하는 그런 그 지혜의 말을 이렇게 했다. 그 지혜를 듣기 위해서 천하의 모든 왕 중에서 사람들이 지혜를 들으러 왔다. 이런 놀라운 지혜를 말씀하고 그의 영광에 대해서도 그 왕의 번영과 영광에 대해서도 이 사장에 써놨는데요. 솔로몬이 이 1일분 식물을 먹는 게 가는 부드러운 밀가루 30석 하루치가, 굵은 밀가루가 60석, 예, 살찐 소가 10마리, 초장의 소 20마리, 예, 그리고 양이 100마리, 이런 사슴과 노루, 뭐 이런 그 새들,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하면서 축복, 그의 그 모든 민족과 평화까지 있었더라. 이렇게 해서 단에서 브엘세바, 북쪽에서 남당 끝까지 포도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서 편안하게 살았더라. 이런 이 엄청난 이 부귀 영화의 축복을 지금 말씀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은 성전 결심, 성전 짓기, 하나님의 예배와 제사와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것에 대한 이 성전 짓기에 대해서 결심만 잘해도 그 다윗이 엄청난 하나님의 언약적인 영원히 너 등불을 끄지 않겠다 이러면서 하나님이 엄청난 축복을 내려줬던 것처럼 이렇게 그 솔로몬의 이 기도의 출발점, 내가 너무 아직까지 어린 사람으로서 잘 출입을 할 줄을 모릅니다. 경험이 없습니다. 나는 어립니다. 이러면서 다른 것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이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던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먼저 뭘 하느냐? 제사부터 지내고, 여기 일천번제라고 하는 1,000마리 희생으로 왕답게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제사 예배부터 드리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맞춰서 하나님의 초점, 마음에 드는 기도를 했던 것이 이 놀라운 축복을 받는 비결이 되어졌던 것이죠. 자, 성경에는 우리가 모든 다니엘의 기도라든지 엘리야의 기도라든지 다 기도를 살펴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이런 것에, 그래서 우리 애국운동하는 사람들이 참 이게 굉장히 그 내 욕심이 아니라 내 돈 쓰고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해서 이 애쓰고 소리 지르고 눈물 짓고 기도하는 것은요, 굉장한 이게 애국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의 자손 손자 만대가 복을 받는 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도 송영부터 하나님 뭐 달라는 거 뭐 그거보다도 왕이신 나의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런 그 찬송부터 먼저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기뻐하신다. 우리가 기도 하나 잘 해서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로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주님께서 무엇을 먼저 우리가 구해야 될지 우리 육신적인 것보다도 하나님의 뜻과 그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하여 주기도문으로 애우지만은 정말 우리의 진실한 기도가 솔로몬처럼 또한 다윗처럼 그리고 엘리야와 또 다니엘처럼 하나님이여 진심으로 우리가 통회하는 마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심정으로 기도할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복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솔로몬의 복을 받는 저희들, 다윗의 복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